안녕하세요, 사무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3장을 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장면은 드디어 라반의 삼촌 집에서 떠나서, 그쵸, 라반 삼촌과 또 상당히 껄끄러운 관계가 될 수 있었던 야곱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자기 장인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게 되고, 이제는 그 형 에서와 깨진 관계를 갖고 있는 형 에서를 만나러 이제 가는 그 길에 있습니다. 그리고 형이 자기를 어떻게 대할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고 떨며 여러 가지 생각들과 번민들을 갖고서 그 얍복강가에서 이렇게 야영을 이제 하다가 결국은 이제 그 결단의 순간을 향해서 이제 걸어가고 있는 그런 지금 이제 시간들이죠. 결국 이제 야곱이 이제 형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보니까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그 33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장정이라고 표시를 이제 했거든요. 장정. 그러니까 사실 이제 거의 군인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자 이제 이 야곱이 이제 독특한 행동을 합니다. <laughs> 뭐냐면은 자식들을 또 나누는 거예요. 예. 이게 두 가지 견해 같아요. 하나는 형에게 예의를 차리기 위해서 이제 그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누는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어떻게 보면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뒤쪽에 남기고 좀 덜 사랑하고 하는 사람들을 앞쪽에 남깁니다. 어떻게 나누냐면은 그 여종들의 자식들을 제일 앞에 둡니다. 그러니까 여종들의 자식이 4명이거든요. 단하고 납달리, 갓, 아셀을, 그리고 여종들과 그 아들들을 4명을 맨 앞에 두고, 그 다음에 레아하고 그의 자식들을 그 다음에 두고, 그 다음에 라헬과 요셉은 자기 맨 뒤에 둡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이 장면을 보면은 그 많은 그 우리 여성분들이 굉장히 분노를 해요. 예. <laughs> 이게 레아하고 그 여종들한테 감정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분노하더라고요. 아, 진짜 야곱이 너무나도 야비하다. 아니, 자기가 제일 먼저 가야지. 앞에 여종들하고 여종 자식들, 또 레아하고 자녀들 막 이렇게 두잖아요. 근데 뭐 잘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이게 예의였는지 뭐 잘 모르겠지만은 그 순서상으로 보면 좀 의심할 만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쨌든 간에 야곱은 끝까지 이제 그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 그러니까 이 정도면 사실 20년 동안 얼마나 그 자기가 형을 속이고 복을 가로채고 그랬던 그 순간들에 대한 하여간 뭐 후회는 아닐 수 있죠. 왜냐하면 또 하나님의 그 복을 자기가 받은 거니까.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게 계속해서 이 요셉의 삶 가운데, 야곱의 삶 가운데 이렇게 남아있었던 것만 확실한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끝까지 에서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제 그 자기 그 가족을 쫙 이렇게 이제 나누어서 이제 가게 하죠. 그리고 나서도 이제 몸을 7번 굽혀가지고 형한테 절을 하면서 이제 갑니다. 그러면서 그냥 그 저쪽에서는 형이 막 말을 타고 막 달려오고 이제 이런 순간까지 이제 가는데요. 참 감사하게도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춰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울었다고 이렇게 표현돼 있어요. 뭐 에서만 울었다, 야곱만 울었다가 아니고 서로 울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에 어떤 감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애증의 관계였겠어요. 그렇죠? 가족인데 그래도 그렇게 미워하고 하면서도 그 순간 그것들이 이렇게 해결이 될 때, 해소가 될 때 어떤 내적인 감정의 폭발을 하게 되고 서로를 용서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미워하는 사람도 고통을 받는 거거든요. 예, 미워하는 사람도 고통을 받는 거고 또 미움을 받는 사람도 사실 고통을 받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그 미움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의 인생을 굉장히 이렇게 괴롭히고 짐을 지웠던 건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이 되면서 이 둘은 감격에 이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서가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서 이제 뒤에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당연히 뭐 가족인 줄 알았겠죠. 근데 이제 정말 이제 누군지 이제 인사를 하는 거죠. 예, 그러자 이제 야곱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여기 가만 보시면은 야곱은 어쨌든 모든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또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그 신앙이 확실히 있어요. 확실히 있고. 근데 에서는 사실 그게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런 모르겠어요. 모세가 일부러 안 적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후에 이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신앙을 갖지 않는 걸 보면 에서는 어쨌든 자기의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한 걸로 그게 스스로 이제 그렇게 착각을 했고 실제로 그런 게 분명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서도 돌보셨거든요. 근데 에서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고 야곱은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서는 그 사실을 몰랐고 인정하지 않았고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정확히 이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또는 내가 노력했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주어진 거 아닌가? 뭐 대단히 뭘 가진 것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참 나에게 많은 걸 주셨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날은 그냥 <laughs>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예, 그냥 서운하고 그럴 때가 참 있어요. 그럴 때면 제 안에서 이제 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겠죠. 예, 하지만 야곱의 이 신앙 고백이 참 우리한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동생이 형에게 그 이제 재산 이렇게 아까 그 가축대들 이렇게 주자, 이제 에서도 나도 많다, 그러니 난 받지 않겠다 하지만 에서가 끝까지 이제 그것을 이제 주려고 하고요. 참 또 이제 재밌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에서가 이제 같이 세일로 가자고 이제 권유를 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아직까지 에서를 그렇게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과 뜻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에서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멀어져서 세일이라고 하는 곳으로 갔고, 야곱은 그 얍복강에서 하나님이 주신 자기 아버지가 살고 있던 땅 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는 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땅이 이쪽이라면 이쪽으로 가서 이미 떠나서 살고 있었고, 야곱은 여기에서 형을 만났는데, 그러니까 위쪽이죠. 그러니까 위쪽인데 어쨌든 여기서 만나서 다시 하나님이 주신 땅 쪽으로 이동을 이제 합니다. 예. 야곱 머릿속에는 하나님의 땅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예. 단순히 그냥 뭐 야곱이 또 거짓말했다 이런 게 아니고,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19절에 보면은 야곱이 밧단아람 세겜 땅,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와서 제일 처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곳, 그 세겜에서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엘 엘로이 이스라엘이라고 그 제단을 불렀다는 거죠. 뭐냐면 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사실은 그 야곱과 에서가 태어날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사실 야곱이 결국은 에서한테 절을 한 거거든요. 예? 막 거의 자기를 종이라고 부르고 형을 주인이라고 부르고 자기를 종이라고 부르고 절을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면은 에서가 사실은 더 잘 된 것 같고 야곱이 결국은 형에게 굴복, 이렇게 형에게 진 것 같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이제 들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안 되죠. 예. 왜냐면은 이제 에서가 세운 이 에돔이라는 나라는 물론 이제 나중에까지 계속 이어지지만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제 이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지 않고 이 야곱의 나라가 지금은 약간 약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자로서 그 유업을 이어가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처음에 야곱가에서는 어떤 복이라고 하는, 그렇죠? 자신에게 내릴 복이라고 하는 거, 그게 뭔지 잘 몰랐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걸 놓고서 엄청나게 이제 싸움을 벌였고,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그 복이 무엇인지가 이제 드러난 사건이 이제 오늘 사건이라고 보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 제단을 세우고서 불렀던 엘 엘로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물려받았던 복은 뭐냐면은 넓은 땅도 아니고 뭐 엄청난 재산도 아니고 바로 엘 엘로헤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 그것이 바로 야곱에게 기업이 되었고 재산이 되었고 그것을 소유한 야곱은 바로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는 자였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